안녕하세요. 두 달 만이죠.
예, 오랜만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거를 소개시켜 줄까요?
오늘은 이제 부산센터의 에프에프캠핑카 부산 지점에 이제 전시되어 있는 스타렉스 버전 이 나인 이라는 제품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또 이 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네. 전시장에서 뵐 때랑 좀 다르네요.
아, 그때는 또 마스크도 끼고 있고 또 이제 청바지도 입고 있는데 지금 또 작업복 차림이라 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네.
급하게 찍느라.
네, 급하게 찍게 되네요. 이거 간단하게 외관부터 소개 좀 해주실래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스타렉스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륜 기반으로 만들어진 이제 굉장히 스포티하고 안정적인 주행을 할 수 있는 차량으로, 또 그리고 이제 어 길이는 이 미터 십, 아, 육 미터 십 정도 되고요.
네.
이제 높이는 이 미터 팔십, 폭은 한 이 점 이 미터 정도 되는 이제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어닝은 삼 점 오 미터 어닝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서 출고가 되고요. 그 밑에 이제 어닝 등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특이하게 이건 스타렉스인데 외부 티비가 또 기본으로.
예, 맞습니다. 이거는 이 세븐 이 버전과는 다르게 이 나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외부 티비가 이십사 인치 외부 티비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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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한번 들어가 보시죠.
실내를 보니까 디에스 파이브이랑 똑같아요.
예, 그렇죠. 실내 크기도 그렇고 구조도 똑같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다만 다른 게 베이스 차가 다르다는 것.
그렇죠. 베이스 차량이 다르고 요런 이제 마감, 부분 마감 같은 게 조금 다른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
네. 아, 컵홀더 같은 게 있네요.
그리고 이제 봉고 베이스 같은 경우는 앞에 세 분이 앉으시는데 요건 앞에 두 분, 이제 뒤쪽에, 뒤쪽 공간에 여기 두 분, 예, 이쪽에 한 분, 벨트가 안쪽에 숨겨져 있습니다.
네. 자, 여기 한 분, 두 분, 여기에 여기 한 분. 네. 네.
그래서 총 다섯 분이 승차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이것도 신형, 원래 스타렉스가 벙커가 컸죠.
넓죠? 예.
넓었죠. 그냥 벙커 예전 그대로, 사이즈 그대로죠.
그래도 이번 벙커가 이번에 또 제가 이것도 똑같이 동, 예, 동일하게 변경된 걸로 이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폭이 좀 더 넓어졌죠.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한번 올라가서.
아, 예, 한번 누워 볼까요?
네.
<laughs> 제대로 보이기 위해 좀 이제 안쪽에 들어가서 한번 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쪽에 들어가도 이렇게 편안하게 이제 누워서 이제 주무실 수가 있어요.
여기도.
주무실 때는 이제 바깥도 보실 수 있고 이제 이렇게 가려서서 이제 외-, 외부도 차단할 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앉아 있어도 이제 크게 불편함 없이 앉아 계실 수가 있어요.
어, 확인. 여기 회키창이 세 개나 있네요. 하나, 둘, 세 개.
그렇죠. 스타렉스 버전 이제 특이하게 예전부터 스타렉스 버전 같은 경우에는 앞에 전면에 이제 해키창이 제공이 되고요.
예. 예.
그리고 그렇죠.
개방감이 상당히 좋네요.
개방감이 아무래도 좋죠.
예. 이, 여기도 침대 변환해서 갈 수가 있고, 여기도 이제 슬라이딩으로
예.
이제 쿠션을 가지고 이제 이렇게 주무실 때는 이렇게 변형을 하셔가지고 주무실 수가 있습니다.
내장재가 들어가는 그 기본 품목을 조금 설명을 좀 해주세요.
내장재
네. 냉, 어, 냉장고 켜놓으셨네?
이것도 이제 저, 아, 예.
한번.
봉고쓰리 전 차량, 아니, 저희 제일모빌 또 에프에프 캠핑카에 출고되는 모든 차량에는 이제 아 이제 일부 차종의 제외를 하고는 이제 백오십이 리터짜리 데포트사에서 나온 냉장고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뭐예요?
요거는 저희가 어제 손님한테 아이스크림 받았다가 녹았는데 하루 만에 다시 꽝꽝 얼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꽝꽝. 네. 열기만 해도 시원한 냉기가 확 들어오네요.
그쵸.
나오네요.
이건 전기, 전기 소모량도 굉장히 적고 하루에 사용하셔도 한 이삼십 암페어도 채 먹지 않은 전기로 이제 이십사 시간 켜놓으셔도 무방하다 할 정도로 이제 굉장히 쓰임새가 좋고요.
네. 음.
그 위에는 바로 디씨 에어컨, 예, 제일모빌의 자랑인 또 디씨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제일모빌에 네. 네. 에어컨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이제 출고 때 이제 보시기 편하도록 이렇게 주기를 또 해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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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저기
그리고 이제 이쪽에 저희 흔히 보일러죠. 그래서 뭐 경유 보일러, 이제 전기로 할 수 있는 보일러를 조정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이렇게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 네.
그리고 이제 상부 쪽에는 맥스팬이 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쉐이드까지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예.
여기 좀 바뀐 게 하나 눈에 띄는 게 여기 바뀌었네요.
예. 그렇죠. 이번에 전자레인지가 다시
네. 사이즈가 커진 거예요? 디자인만 바뀐 거예요?
사이즈는 전과 거의 리터 수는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로 모델이 조금 더 개선이 돼서 변경성, 그리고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도 좀 더 한층 고급스러워졌고요.
네. 음. 맞네. 이건 확실히 잘 바뀐 것 같아요.
예, 그쵸. 예,
화장실도 동일하게 데포트 고정식 회전변기 네, 들어가 있고.
그쵸. 예, 맞습니다.
이 부산센터.
예, 부산센터입니다.
네, 부산센터 위치랑 뭐 이런 것들 설명 좀 해줘.
어, 저희는 이제 부산 강서구 제도로 팔일오에 위치한 이제 부산센터고요.
예.
부산센터 이제 어, 구성원은 저희 센터장님 왕초님 계시고, 그 다음에 저 유주성 대리, 그 다음에 저 밑으로 이제 김동윤 주임이 이제 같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셔서 뭐 여러 가지 질문하셔, 뭐 차를 굳이 구매 안 하셔도 여러 가지 캠핑적인이나 캠핑카적인 질문 같은 거 오셔서 물어보셔도 되고요. 여러 가지 또 오셔서 커피 한잔 하시면서 또 여러 가지 정보도 얻어 가시고 캠핑카 관련된 것도 많이 보러 가셔서 좋은 정보를 알아가시고, 또 에이에스 같은 것들도 오시면 그때그때 맞춰서 일정 잡아서 이제 문제없이 처리하도록 이제 뭐
예. 에이에스 일정은 어디로 전화하면 되나요?
어, 지금 저희가 이번에 많이 개편이 돼서 조금 더 성숙하고 또 이제 체계적인 관리를 하기 위해서 좀 많이 개편이 됐거든요. 그래서 인터넷 저희 에프에프 캠핑카 네이버에 치시면 모두 사이트가, 네이버 모두 사이트가 나오는데, 거기서 본인의 에이에스 스케줄 관련돼서 확인도 하실 수 있고 출고 스케줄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각 지점의 대표자분들이 다이렉트 문자를 하셔서 뭐 성함, 차종, 그 다음에 어떤 부위가 고장났는지, 뭐 어떤 부위를 에이에스 받고 싶은지 연락 문자 주시면 저희가 그때그때 문자 열, 연락을 해서 이제 일정 잡아서 문제없이 처리하도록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부산센터 연락처.
아, 그리고 어, 부산센터 연락처는 이쪽에 하단에 나와 있는, 예, 이쪽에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네. 번호. 네. 이쪽에. 예, 이쪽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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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또 두 달까지는 아니라도 한 달 정도.
예, 또 빠른 시일 내에 또 알찬 정보와 또 재밌게 또 더 <laughs> 괜찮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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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는 전시장에서 뵐 수 있으면 봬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뵐게요.
예.